오늘은 돈스크림이라는 공포 게임을 할 거예요. 하나도 안 무섭고요. 저는 공포라는 것을 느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 이 돈스크림은요, 소리를 지르면은 죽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소리를 안 지르고 18분 동안 잘 배회하다가 끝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오늘 방송 굉장히 일찍 끝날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면 죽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해야 되거든요. 저 시작합니다. 설정. <laughs> 어떡해. 비행기 추락 현장이래요. 제발. 저 근데 약간 담이 걸린 것 같거든요. <laughs> 이거는 비행기 내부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아무데로 뛰어볼게요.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을게요. 아, 네. 드디어 평지에 도달을 했는데요. 뭔가 진흙에 이제 차가 지나간 흔적인 것 같습니다. 제발 빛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이 찾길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좀 추워져서 에어컨을 다시... 네, 루돌프가 지나갔습니다. 오, 저기 빛이 보여요. 이상한 자판기래요. 배터리 나이스. 저기에도 뭔가 빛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 자체 모자이크 처리가 된... 미안해요. 전 모르겠고 저 빛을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저 길을 잃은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여기 어디요? 근데 어쨌든 앞쪽으로 왔더니 빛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기로 달려가 볼게요. 화살표가 있어요. 찾길을 따라서 직진. 저기에도 뭔가 빛이 보입니다. 왠지 들키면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저기? 아닌가? 들켜도 되나? 일단 들어가 볼게요. 저는 뒤돌아보지 않을 거예요. 아, 네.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정육점... 여기서 유물을 찾...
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저 배터리 찾으러 왔거든요. 배터리인가? 이거 또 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 저는 공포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어서요. 딱히 비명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유물을 별것도 아니네요. 저기 뭐가 보였거든요? 남산타워 같은? 일단 한 바퀴 돌아볼게요. 이거 설마 피야? 아닐 거야. 여기는 들어가는 길이 없나 봐요. 뭔가 이제 배터리 별로 없는데. 불꽃놀이 합니다. 불꽃놀이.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 달 착륙선이 추락하는 현장이래요. 죽진 않겠죠? 뭐야? 죽진 않겠죠? 하, 가봅시다. 나 뭐 맞고 뒤진겨? 가봅시다. 오, 처음 보는 곳이에요. 낡은 헛간입니다. 이거 피야? 아니, 아저씨. 아니, 그냥 잠깐 들어와 본 거예요. 아니, 뭐 아무것도 못 봤어요, 저는. <laughs> 갈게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뭔가 표지판이 있거든요. 아, 처형되네. 아, 도망쳐, 도망쳐. 뒤도 돌아보지 마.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저 살아난 거죠? 저 빛 있는 대로 그냥 곧장 가겠습니다.
저기 왜 더 불타? 아, 난파선 호수. 이제 다시 도망가자. 이거 근데 내가 여기 아까 한 바퀴 돌아봤잖아. 돌면서 그냥 12분 버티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시야가 좁고 그리고 걸음 속도가 너무 느려요. 어, 뭐야 씨. 내가 무슨 비명을 질러. 내가 무슨 아예 얼탱이가 없거든요 지금. 아니 화가 난 게 아니라 그냥 목소리가 큰 거예요. 이런 씨. 캠핑카가 보입니다. 문 열어. 아, 사람들 캠핑을 했으면은 좀 이거 콜라 같은 거 먹고 그냥 막 버려놓고 간 거 봐 이거. 사람들이 시민의식을 키워야 됩니다. 아까는 계속 내려갔으니까 이번에는 올라가 볼게요 계속. 슬슬 지루하거든요. 아, 곰새끼. 아이씨! <laughs> 갑니다. 솔직히 무섭기보단 빡치지 인정입니다. 그냥 직진하겠습니다. 직진. 좀 멀쩡한 길 없나? 너무 갑자기였어. 인간적으로 너무 갑자기였어요. 이게 예상이 가능한 게 아니었어, 이거는. 진짜로. 아, 찾길을 찾아서 찾길만 걸어야겠어요. 하지만 여기가 너무 궁금한걸? 뛰어. 생존 벙커? 생존하고 싶은데 벙커에 내가 못 들어가나? 자, 다시 빛이 있는 곳으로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찾았다. 길이다, 길. 잘 포장된 이 길이 얼마나 그리웠는지 몰라. 에이, 이 덩그러니 의자는 뭐야? 의자가 아니라 유모차네? 참았쥬? 안 무섭쥬? 두 번은 안 당하쥬? 아, 근데 배터리 없어가지고 이제 배터리 주워야 되는데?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배터리 있게 생겼는데 여기? 문 열어줘요. 나 배터리 없어요. 진흙, 발 축축해. 군용 전초기지? 이런데 배터리 있지 않을까? 저 배터리만 싹 줍고 갈게요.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빨리 가. 걸리면 뒤지는 거야. 웬 여자애가 있었어. 이 나가는 길이 어디예요? 나가는 길 좀 알려주세요. 제발요. 저 조용히 나갈게. 아, 여기다, 여기다. 나가, 찾았다, 찾았다. 보셨어요? 이 컨트롤? 배터리가 왜 또 없어? 다시 왔던 길로 갈게요. 저 곰이냐 혹시?
야, 이거 시체 먹어, 시체. 오, 진짜 시체 먹는 것 같은데? 그래, 달 착륙선 추락 현장에서 배터리 좀 줍자. 근데 여기에 배터리가 있어. 살았어, 살았어. <laughs> 개꿀. 와, 야, 나 4분 남기고 죽었으면 진짜 개 억울할 뻔. 하, 너무 열받아요. 아니, 이러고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럼 이러고 있어도 되는 거 아니냐고. 개발자님 나와보세요. 님 핸드폰 배터리 없으면 죽어요? 핸드폰 중독자예요? 아, 배터리 찾아놓고 그 앞에서 댄스 타임 가지라고요? 오케이, 확인. 일단 걸으면서 배터리가 있어 보일 만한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스즈메다. 스즈메? 바로 열어 제껴. 하? 여기에 배터리가 있어요, 배터리가. 여기서 댄스 타임을 가지겠습니다. 딴따라단 딴따라따라따라단 따라단 하따르따르 스콜 스콜 딴따라라. 자, 가보자. 다시 찾길로 갈게요. 큰일 났다. 길 잃었다. 아까 그 마트네. 아, 그냥 이거 뚫고 못 들어가나 이렇게? 꽝. 네, 편의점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도 힘들고 배터리를 좀 챙기고 싶은데 쉽게 챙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네, 지금 먹고 이제 안 무섭쥬? 일부러 나는 그냥 일부러 부딪혀 그냥. 이렇게 부딪혀 그냥. 아우, 야, 뭐 나왔어. 내가 아까 엄청 뛰어다녔거든요. 그러면 배터리가 빨리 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게 카메라 배터리인 줄 알았더니 내 체력 배터리인가 봐. 보통 불빛이 있는 데로 가면은 배터리가 있더라고. 큰일 났다. 여기 곰. 개 깜짝 놀랐네. 아, 나 지금 배터리를 찾아야 돼서 불빛을 따라가겠습니다. 난 여기 이 게임에서 귀신 이런 거는 안 무섭고 곰, 늑대 이런 애들이 무섭다. 왜냐면 걔네가 날 죽이거든. 이거 배터리 저기 있다. 저기 배터리 있다. 여러분, 제가 배터리를 찾았습니다. 드디어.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나는 정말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자, 피했쥬? 피했쥬? 피지컬 오지죠? <laughs> 운전 똑바로 해, 이 새끼야. 저 핸들 확 꺾는 거 봤어요? 진짜 어이없다. 아, 나 저거 뒤. 아, 아까 그 아저씨 결국엔 쳤네, 저거. 사람 결국 쳤네. 에이. 자, 다시 배터리를 찾으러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유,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에이, 아까 그 미친놈이. 아까 그 미친 트럭이 영혼까지 이렇게 날뛰게 만들었어. 또 곰소리 났거든? 야, 1분 남았는데 제가 <laughs> 1분 남았는데 지르겠냐고요. 절대 뒤돌아보지 않겠습니다. 제가 쫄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멀미가 나서요. 이렇게 뒤를 딱 돌아보면 멀미가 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뒤를 못 돌아보는 거고 절대 쫄보라서 안 돌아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3, 2, 1 나단. 날이 밝아졌어요. 뭐지? 이대로 끝인데요. 뭔가 구조 헬리콥터를 찾으라는데? 여기 저요. 어디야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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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탔다! 탔다! 탔습니다. 끝이네요. 비명을 질러 플레이하기는 뭐지? 야! 아, <laughs> 막판에 1분도 안 남기고 귀신 뜬 게 진짜 악질이야 이거 악질. 와, 이씨. 솔직히 무서우네. 솔직히 무섭지는 않았고 그냥 깜짝 놀라는 요소 플러스 개빡침 그냥. 아무튼 너무 열받아서 힘들었습니다 진짜로.